흰색 공이 나왔네요. OK금융그룹 5순위 지명권을 얻게 됐습니다.
한양대학교 박승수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경북체고의 강정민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중부대학교 윤길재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충남대학교 한광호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중부대학교의 문채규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저를 뽑아주신 금융그룹 배구단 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리고요. 또 저를 열심히 뒷바라지해 주신 부모님, 또 가족들, 같이 대학교 생활한 동기들, 선배들, 후배들, 양중현 감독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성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북체고 3학년 강정민입니다. 일단 부족한 저를 뽑아주신 OK금융그룹 감독님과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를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도와주신 최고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부모님, 그리고 형까지 정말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부대학교 윤길재입니다. 저를 뽑아주신 OK금융그룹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한광호라고 합니다. 일단 저를 뽑아주신 OK저축은행 구단 관계자분들과 감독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까지 저 뒷바라지 해주느라 힘쓰셨는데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프로에 가서 열심히 해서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clears throat> 부모님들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앞으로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